자, 이십 번 다항식 뭐 요런 일 차식을 열 개를 곱했대. 이 전개식에서 x 구승의 계수를 구하래. 자, 이제 얘를 전개하면 는 이라고 해놓고 이걸 전개하면 생각해보세요. 최고차항은 십 차지, 십 차. 자, x가 열 개 곱해지니까 x의 십 승, 계수는 일이 될 거야. 자, 이제 그 다음 곱해지는 게 x의 구 승이 될 거고 막 이렇게 나올 건데, 여기서 구하라는 거는 요 값을 구하라는 건데 잘 봐봐. 자, 여기서 x랑 여기서 x랑 여기서 x랑 여기서 x 플러스 구까지의 x랑 곱한 다음에 상수항 하나 곱하면은 구승이 되는 거거든. 그죠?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. 어, 얘를 제외하고 또 x 아홉 개를 곱한 다음에 요 상수 곱할 거고, 요 두 번째 다항식을 제외한 x를 아홉 번 곱한 다음에 이 상수를 곱할 거야. 그러면 x 아홉 번 곱하는 거랑 상수 하나씩 곱해지는 효과겠죠? 그럼 얘는 일 더하기 이 더하기부터 어디까지? 십까지. 답 그냥 얘네 더하면 돼. 그럼 이거 더한 합은 오십오가 되겠지? 음. 직접 더하셔도, 더하셔도 되고 <clears throat> 그런 공식도 있잖아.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부터 n까지의 합은 이분의 n, n 플러스 일. 뭐 이런 공식도 알아두면 유용하죠. 자, 그래서 여기다 십 대입하면 되니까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 오십오 요렇게 가져가셔도 됩니다. 자, 이거 이제 계산이 중요한 건 아니야. 왜 일부터 십까지 합이 나오는지를 생각해야 돼. 다시 요 열 개의 다항식의 곱인데 다항식 아홉 개에서 x 아홉 개 곱하고 상수 하나 곱하고, 그러면 x의 구, 그 구 차, 구 제곱이 아홉 제곱이 나올 거고, 또 얘 하나 제외하고 아홉 개 곱한 다음에 상수, 얘 제외하고 x 아홉 개 곱한 다음에 상수 곱하면 결과적으로 일부터 십까지 합이 계수의 합이 된다, 이런 얘기죠.